저 양성애자예요.
누나?
응.
누나 양성애자 아니잖아.
맞아.
거짓말.
맞아.
누나 남자의 미친년인데 무슨 양성?
아, 아니야.
<laughs> 무슨 양성?
내 양성애자야.
누나?
어.
뭔 양성애자야?
나 양성애자야.
진짜로?
어.
리얼?
어.
여자랑도 해?
어.
나는 혜리 누나 양성애자인 거 처음 들었어.
처음 얘기하는 거야.
진짜로?
어.
여자랑 사귀어봤어?
어.
어떻게?
어떻게 사귀기 여자애들이 존나 좋아하는데.
그래서 해봤어?
당연하지. 가, 가위치기 존나 그래.
여자랑? 봉지 빨고? 아, 씨발 들어. 개 같은 년아.
어렸을 때부터 양성애자였어.
받아들이기 힘드네요. <laughs> 옆에 사람들 다.
왜 양성애자인 게 어때서?
아니, 뭐 상관은 없는데 말이라도 좀 해주면.
어. 어. 왜 안 놀았을 것 같아?
어.
<laughs> 내랑 안 놀았어?